성격 문제로 이혼을 하는 거는 뭐 사실상 그렇게 쉽진 않은데 가장 많은 이혼 사유 중에 하나가 성격 문제기는 하죠. 일단은 둘이 같이 가족이 돼서 혼인 생활을 공동으로 하기로 했다고 하면은 서로 이제 협조하고 이해하고 배려하고 양보를 해야 되는 게 일반적인 가족의 모습이에요. 아내의 결벽증이 있지만 그게 내가 수인 한도를 넘어서는 경우라면은 이제 이혼 사유가 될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일반적인 결벽증, 하루에 뭐 양치를 뭐 대여섯 번 시킨다든가 뭐 샤워를 하루에 뭐 두세 번 시킨다, 그 정도까지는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수인한다라고 볼 수는 없거든요. 그래서 결국에는 법원에서 볼 때는 일방이 이제 서로 맞추어가면서 살 수 있는 정도의 요구이냐, 범위를 넘어섰느냐에 따라서 이혼 여부를 판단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일반적으로는 단순한 성격 차이는 이혼 사유가 되지 않고 그 성격 차이를 서로 극복하기 위해서 어떤 노력을 했는지 그게 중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서로 열심히 노력을 했지만 이혼 사유가 성립하는 경우도 간혹 있습니다. 특히 또 이제 이런 경우에는 성격 차이로 인해서 갈등이 발생하는 경우가 더 많거든요. 그 갈등을 해결하는 과정, 그리고 그 갈등이 발생되게 된 원인, 그런 것들을 복합적으로 고려를 하는데, 해결을 위해서 일반적으로 할 수 있는 것들은 뭐 대화를 충분히 하고, 이제 서로 대화가 안 되는 경우에는 제3자, 뭐 예를 들어서 심리 상담을 같이 받는다든가 가족 상담을 받는다든가 그런 노력들을 통해서 최대한 성격 차이를 극복할 노력을 서로 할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하지만 그거를 일반적으로 나는 정상이라고 생각하니까 강요를 하는 거거든요. 혼인 생활을 같이 하기 어려운 중대한 사유에 해당한다고 하면은 그 경우에는 이제 이혼까지 갈 수도 있습니다.